해! 말 좀 많이 해줘. 저도. 너무 아니래. 아, 오건이 형 good. 수비 끝까지. 하나씩 잡아. 하나씩 잡아. 지성이 바짝. 아, good, 오건이 형. 아, 빠르다. 수비, 수비! 공 주지 말고 수비. 가운데만. 규환이 거야, 살짝 그. 반대 하나, 지성이 놓치지 마. 마무리! Good! 마무리 계속해! 앞에서 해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good. 아깝다. 어.
이거 열두 시에 끝내실 거예요?
어, 왜, 왜?
아니, 저, 여기 분들이 삼십 분 더 할 수 있냐고.
뭐, 몰라, 봐야 돼. 애들 힘들어서. 아니, 내일 일 가는 애들 있어가지고. 마무리! Good! 때려, 그냥!
일단 제가 여, 여, 여쭤본다고 드려서.
어, 어, 어. 담배 펴, 천천히 펴. 야. 형님, 잠깐만.
제가 찍, 제가 찍을게요, 이거 어차피 다.
어, 잠깐만. 형, 어, 형. 아, 오공 good. 아. 어. Good! 호공 good! 형, 잠깐 전화 좀 하고 해줄게.
아니, 제가 다 찍을게요.
응. 형 찍어. 아, 힘들어. 아, 오늘 좀 빠르, 엄청 빠르셔, 맞지?
네.
잘 맞으셔. 잘하신다.
이게, 이게 맨투맨도 잘 되고 상대팀이.
근데 수비가 잘하셔.
네.
체력이 일단 좋고, 패스 잘 되고. 우리 너무 빼지 말자. 어. 이런 거. 우리 너무 애매해. 아, 그, 진짜 가봐. 우리, 야, 너무 롱 안 봐도 돼, 지성.
말 많이 해. 좋아. 잘 것만 놓치지 말자. 어. 수비 수비. 도, 가, 가, 가. 아이고, 까비 장호. 와, good! 어. 방금 뭐냐? 압박, 빡세게. Good. 해봐. 바울이야. 바울이야. 흘려. 아이고, 까비. 막, 다 같이, 다 같이. 됐어, good. 아, 장호 good. 이거, 이거, 나와, 나와. 상현 good, 상현 good. 어. Good. 한 대. 아이고, 까비.
교환 good, 교환 good.
어, 교환 장호 good. 좋다. 아이고, 까비.
아, 까비, 까비.
수비, 수비, 수비. 아, 왜 전화를 안 받았어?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오케이, good. 우리 여유, 여유하자. 아,
Good.
어디야? 도착했어?
아, 까비.
알았어. 아니, 뭐, 어디 안 도착한 거야. 아니, 지하철에서라도 말해줘.
아까워, 아까워.
야, 앞에서 공격 나왔을 때 최대한 마무리하고 와.
Good!
좋아!
아, 제가, 아, 다 폈어요, 다 폈어요.
손 안 싫어?
네. 아, 그래도 어제보단, 아, 저번에 한 거보단
어, 진짜, 와, 형 그날 죽는 줄 알았어. 뭐야? 다 와, 다 와, 수비 다 와. Good. 조한이 수비 good.
이게 상대가 반대를 잘 열어줘가지고 공격할 때.
응. 어. 응. Good, good, 잘하고 있어. 다시, 다시, 말, 다시. 간다. Good, good.
까비!
다시, 다시, 수비! 수비만 해, 수비. 지성이 가도 돼, 지성이 거야. 와.
상대 잘하네요.
됐어, 잘한다. 공 돌릴 줄 알아.
근데 이럴 때도 있어요.
어, 맞아. 가운데 또 안 따라 나가냐. 이런 거. 천천히, 천천히, 여유.
오케이, good, good.
호건이 형.
규현아, 받으러 와줘, 규현아.
Good, good! 집중! 수비! 오늘 다 몸도 이상하고 당황했어, 다.
네, 그니까요.
자기 거 하나씩. 어, 따라가줘, 그런 거. Good. 지성이 good. 지성이 good. 반대, 호건. 아니야, 아니야. 수비 끝까지. 지성이 뒤에. Good. 아니야, 수비. 중간인 줘. 지민이 믿고 줘.
Good!
규환이.
Good. 아니야, 압박을 잘해요, 상대.
우리 너무 멀리 본다.
네.
아, 지성이 수비 good! 규환이 해봐! 뒤에 있어! 반대! 아이고, good. 마무리.
좋아, 좋아. 아, 까비다.
다시 수비! 지성이 아빠. Good. 수비 잘한다! 말해, 말!
좀만, 좀만 형 여유.
까비, 까비.
좀 여유. 어. 여유 될 것 같아. 가운데 누구야? 보건 가봐. 야, 와, 수비, 수비! 그, 지민이 믿고 줘. 잡자. 어. 우리도 힘들겠다. 말 좀 하고 줘야 될 것 같아. 아, good. 지민이 good. 해봐, 해봐.
이런 거 해줘야 돼, 이때. 까비! 나이스 슛, 나이스 슛!
괜찮아, 괜찮아. 규현이 good. 다시, 다시. 잘하고 있어. 이런 거. 지성이. Good, 지성이 good. 짧게, 짧게. 상현이. 어.
그냥 벌려줘.
야. <laughs> 너무 보여. 집중, 집중. 괜찮아, 괜찮아. 이 새끼 존나, 존나 힘들다. 아, good. 아고, 까비, 까비. 어, 수비, 수비. 자기 거 봐, 자기 거.
가운데 줘도 돼. 벌려 나와, 벌려 나와. 가자.
아, good, 좋다. 아, good, 지성, 원터치. 아, 좀만. 됐어, 됐어, 수비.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따라가지 마. 어. 서 있어, 그냥 서 있어. 자기 자리 서! 가지 마! 다 너무 따라다녀, 우리가. 아, 지성이 좋다. Good. Good. 뒤에 하나 간다.
있어, 있어, 여기 있어.
아, good.
여기 있어.
아이고, 까비. 빡세게. 맞죠? Good.
아, 어, 들어갔다.
막공 하겠습니다. 막공이야, 막공. 집중.
여기 있어, 있어, 있어.
좋아, 기현 나이스. 기현 나이스.
아, 좋다. 아, good다.
해결.
아, good.
Good.
수고하셨습니다.